내 아들들이 지도자가 되고 내 자식들이 성공해서 이 땅에 그 오피니언 리더의 모습으로 대단한 자, 힘 있는 자, 그 권력이 있는 자, 그러하기에 내 아들이 다른 자들 때문에 피눈물 흘리지 않는 그런 인생 살게 해 주십시오가 아니라 내 자식들이 이 땅에서 살면서 그 남의 자식들에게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되어지는 자들에게 피눈물 흘리게 만드는 그런 인생들, 그런 존재 되지 않도록 하나님이시여 그 징계와 그 채찍을 멈추지 마시고 내 아들들, 내 자녀들에게 있게 해달라고. 내 자녀들이 피눈물을 안 흘리는 게 아니라 내 자식들 때문에, 내가 가르친 그 방식과 그 모습 때문에 내 자식들이 남의 자식에게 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가지고 있는 자들에게 피눈물을 흘리게 만들어내는 그따위 인생의 자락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인도하듯이 그걸 내 자녀에게 가르치셔야 한단 말입니다. 내 자녀들이 피눈물을 안 흘리는 게 아니라 내 자식들 때문에, 내가 가르친 그 방식과 그 모습 때문에 내 자식들이 남의 자식에게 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가지고 있는 자들에게 피눈물을 흘리게 만들어내는 그따위 인생의 자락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인도하듯이 그걸 내 자녀에게 가르치셔야 한단 말입니다. 네가 대단한 자가 될 거야. 좋은 일이 생길 거야. 너는 위대한 자가 될 거야. 그렇게 힘 있는 자가 될 거야. 계속해서 높아질 거야. 밟고 밟고 밟아서 올라가는 짓밟아라. 네게 짓밟히는 자, 그따위 모습 생각하지 마라. 그런 게 신앙이 되시면 안 된다고요. 네 자식을 징계하라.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네 마음의 기쁨을 주리라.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라고요. 네 자식을 징계하라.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네 마음의 기쁨을 주리라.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라고요. 하나님이 자기 자녀들, 자기 자식을 보시는 그 자기 자식들에게 하시는 그 영광된 모습을 영광된 모습으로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이라고요. 이걸 그대로 가지고 있는 그 부모의 모습으로 그 말씀의 자락으로 그 자녀들을 가르치고 그 자녀들이 그 신앙으로 그렇게 양육되어지는, 피눈물을 흘려도 되지만 피눈물을 흘리게끔 만들어내는 자는 절대 되어서는 안 돼요. 피눈물을 흘려도 되지만 피눈물을 흘리게끔 만들어내는 자는 절대 되어서는 안 되는, 이 땅에서 짓밟고 우뚝 서서 그게 지도자라고, 그게 고핫의 모습으로 니만, 왜 너 혼자만, 왜 너희들에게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역사, 그 사역들, 하나님의 그 군대의 모습으로 그 하나님의 영적 전투의 모습을 완수해 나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된 모습으로 나올 수 있게끔 그 일이 그 일의 모습으로 잘 감당되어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가 그 하나님의 아들 되어져 있는 자들의 모습이 그 예수 십일조의 모습으로 그 십일조가 온전히 전해져 있는 그 가죽옷이 그렇게 똑같이 더입혀져 있는 자의 모습으로 예수 십일조가 바로 내가 그 십일조의 모습으로 예수와 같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 십일조가 되어지는, 그래서 그것이 쌓아지는 자의 모습으로 드러나는 그게 성도의 모습이 되셔야 함을 잊지 마시란 말입니다. 뻔뻔스럽게 말하고 있는 내 아들들은, 내 자식들은 피눈물을 흘려서는 안 됩니다. 뻔뻔스럽게 말씀을 이용해서 뻔뻔스럽게 말씀을 악용해서 하는 그런 신앙의 행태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에 그 나의 영광스러운 존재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만들어내시는 그 예수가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피눈물을 잊지 마시란 말입니다. 그 땀이 그 피가 되도록 그 핏방울이 맺혀서 흘리신 그 기도의 자라. 내 원함은 여기 있으나 아버지의 아버지의 원함이, 내 뜻은 여기에 있으나 그 아버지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그 일을 이루시라고.